계수는 현장에서 일 차 이루어졌고, 네.
네, 맞습니다. 그 전성백의 확인서를 징구했는데요.
네.
그 압수 현장에서 삼천삼백 매를 확인을 했고 검찰청에서 한 번 더 확인을 하기로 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.
네. 그러면 끝났잖아요. 계수까지 다 했기 때문에.
네, 저희는 그때 계수 끝나고 나서 이제 그 현금 압수물을 저희 방 계장님 캐비닛에 보관을 했다가 다음 날 압수물 총목록, 압수 조서 등 압- 그 인계에 필요한 서류들을 준비해서
네. 어. 그것을 누구 지시로 그렇게 했는지는 모르겠으나 지시를 받은 건 있는 것 같아요.
네,
원래 계장이 그렇게 일을 허술하게 합니까?
그때 저희는 비닐 뜯지 않았습니다.
저 같은 경우는 현금이 가끔 자주 들어오기 때문에
말씀.
어디서 거짓말을 해요? 본인이 파면 당하던가. 본인이 증거인멸했구만.
비닐을 김정민 의원이, 아니, 김정민 수사관이 뜯었어요?
전 지금 기억이 나지 않습니다.
말을.